안녕하세요. 나는변호사다 김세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손괴죄, 주로는 재물손괴죄라고 불리는 형법 제366조 규정된 손괴죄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형법 제366조 조문에는 이렇게 나와요. 타인의 재물, 문서, 전자기록 등 특수매체 기록을 손괴, 은닉, 기타 방법으로 그 효용을 해한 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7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손괴죄는 미수범도 처벌합니다. 자, 이 손괴죄 관련해서 쟁점을 한 크게 세 가지, 네 가지 정도로 한번 나눌 수 있겠어요. 첫 번째 쟁점은 손괴죄도 고의범이에요. 그래서 과실 손괴죄는 형사적으로는 불가벌입니다. 그래서 실수로 남의 물건을 파손했다, 이렇다고 하면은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의 여지는 있을지 몰라도 형법적으로는 손괴죄 성립하지 않아요. 그래서 손괴죄는 고의범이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재물이나 문서 등을 손괴하려는 고의, 그 재물의 효용을 해하려는 고의, 인식과 의사로서 행동을 해야지만 형법상 손괴죄가 성립한다는 거, 과실 손괴는 형법상 불가벌이라는 거. 그리고 손괴죄도 재물범죄의 일종이지만 불법영득 의사를 요구하지 않는 범죄예요. 그래서 수험생 여러분들은 손괴죄는 불법영득 의사가 그 요건이 아니다라는 점 암기하시는 게 좋겠어요. 두 번째, 손괴죄에서 말하는 손괴의 의미가 뭐냐는 거예요. 손괴죄에서 말하는 손괴의 의미는 어떠한 물건의 재물 등의 유형력을 행사하여 소유자의 의사에 반하여 그 물건의 그 재물의 본래의 용도에 사용할 수 없게 만드는 것을 말해요. 재물이나 문서 자체의 파손을 의미하는 것만은 아니라 그것보다 훨씬 범위가 넓어서 그 물건의 본래의 목적에 사용할 수 없게 만드는 것도 여기에 손괴 해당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손괴의 개념과 형법상 재물손괴죄가 성립하는 손괴라는 그 규범적 개념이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손괴는 꼭 영구적이어야 되는 건 아니고 일시적인 것도 포함한다고 해석합니다. 대법원 판례 중에는 광고판 같은 거 길에 서 있는 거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형형색색 광고 문구 되어 있는 거를 빨간색 그 페인트로 다 칠해버렸어요. 그럼 그 광고 문구 하나도 안 보이겠잖아요. 그걸 뭐 칼로 찢었다는 것만 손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광고 문헌, 광고판에 본래적 용도에 사용할 수 없게 광고 문구를 다 가려버린 행위도 재물손괴죄의 손괴에 해당한다고 본 판결이 있어요.
또 뭐가 있냐면 주변 사람하고 경계에 대해서 분쟁이 있어가지고 결국 명도소송 해가지고 판결까지 받아서 명도를 받나 봐요. 그래서 그 명도받은 토지에 경계판하고 철조망을 이렇게 세워서 울타리 기능을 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그 상대 측에서 경계판하고 철조망을 뜯어가 버려요. 여기에 경계판이나 철조망은 어떤 기능을 하는 거죠? 그 경계를 분명히 하고 분쟁을 하지 않기 위한 어떤 울타리로서 기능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뽑아감으로써 울타리로서의 그 효용을 해한 거죠. 그 물건의 목적인 울타리로서 기능을, 사용 목적을 달성할 수 없게 효용을 해한 것에 해당하므로 재물손괴죄에 해당한다고 본 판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도 설명했지만 손괴죄가 되는 데는 손괴, 은닉, 기타 방법도 포함되거든요. 여러분 법 조문에 기타라는 말 나오는 거 흔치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타 방법, 기타 나오잖아요. 그러면 아, 이거 되게 범주 넓다. 판사님의 해석에 따라서 웬만한 것도 다 들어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 그래서 규범적인 판단이 필요한 부분이고, 여기서 말하는 기타 방법이라는 것은 손괴나 은닉 이외의 방법으로 그 물건의 그 재물의 효용가치를 상실하게 하는 일체의 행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타 방법에 의한 손괴죄의 대표적인 해석은 사실상 또는 감정상으로 그 물건의 본래의 용도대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정도의 효용 상실을 의미한다고 봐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게 두 가지 정도 예를 듭니다. 첫째, 컵이죠, 컵. 물이나 음료를 따라 마시는 컵에 오물을 투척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커피를 타주면서 거기에 침을 뱉어서 준다거나 소변을 섞어 준다거나, 이런 경우에 컵의 본래 용도는 물이나 커피를 마시는 거잖아요. 과연 침 막 뱉고 오물 섞고 다른 사람 오줌 소변 섞었던 그 컵 누가 거기다가 물 마시고 싶겠어요? 다시? 결국 그거 사용 못 하잖아요. 그 본래 용법대로 사실상 감정상 도저히 사용할 수 없죠. 겉으로 보기에 그 컵이 어디가 고장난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 감정상 사실상 그 본래 용도에 누가 사용하겠어요? 이게 바로 기타 방법에 의한 손괴죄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여러분 막 명품 티셔츠 있잖아요. 꼭 명품이 아니어도 됩니다. 티셔츠에 마음에 안 든다고 욕을 이렇게 빨간색 지워지지도 않는 유성 매직으로 상스러운 욕, 아니면 뭐 또 음란한 말 이런 것들을 써놨다고 해보세요. 그 옷은 어떤 용도죠? 이쁘게 잘 입고 다니려고 구매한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그렇게 해놔버리면 그거 입고 다닐 수 있겠어요? 네, 이런 게 사실상 감정상 물건을, 재물을 본래의 이용 방법에 사용할 수 없게 만드는 효용 상실로서 손괴죄에 해당하는 구체적인 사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손괴죄 경우는 기소가 된다고 하더라도 약식으로 끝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벌금형 정도, 50만 원에서 100만 원 사이의 벌금형 정도 납부하는 게 대부분의 사례예요. 근데 이제 규모가 큰 것도 있어요. 예를 들면은 그 죄질, 타인의 재물을 손괴하게 되는 경위에 상당히 뭐 불량한 동기나 목적이 있었다든가, 죄질이 나쁘다, 범행의 태양이 지극히 불량하다, 이런 경우라든가, 피고인에게 전과가 많아요. 꼭 동종의 손괴 전과가 아니라도 다른 전과가 많거나 이런 경우에는 손괴죄로도 재물손괴죄로도 집행유예 이상의 형이 선고되는 경우가 있고, 드물지만 실형이 나오는 경우들도 실제로 제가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뭐 이웃 간의 감정 다툼 때문에 고가의 외제차에 뭐 타이어를 팡크낸다던가 유리창을 다 깨놨다던가, 예를 들면 이런 게 이제 전형적인 재물손괴인데, 그런 경우는 당연히 민사로 하더라도 실익이 있겠죠. 몇 천만 원 상당의 손해배상금이 책정될 수 있는 사안이에요. 그런 경우는 형사처벌의 수위도 상당히 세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손괴죄는 대체로는 뭐 그렇게 큰 사안은 아닌데 보통은 이제 형사 절차 내에서 합의가 돼서 원만하게 끝나는 경우들이 많아요. 합의금을 얼마로 해야 되냐라는 질문도 많이 받는데 합의금에 정해진 테이블은 없고 가해자 피해자가 원만하게 합리적으로 수긍할 수 있는 만큼으로 책정을 하면 됩니다. 보통은 손괴된 재물의 가치에 뭐 적정한 중고가격 정도에 상응하는 정도의 약간의 위자료를 얹어서 주는 것이 일반적인데, 위자료를 더 받느냐 얼마를 받느냐는 결국 당사자 합의하기 나름이잖아요. 제가 변호사지만 똑같은 사례에서도 어떤 경우는 100만 원에 합의하지만 또 어떤 경우는 10만 원에 합의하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뭐 변호사한테 전화해서 합의금 얼마 받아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건 약간 우문이다, 좀 어리석은 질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누가 봐도 이해할 수 있는, 납득할 수 있는 합리적인 선에서 합의를 하시면 됩니다. 합의가 안 되면 결국 민사 문제로 하셔야 되는데 민사소송을 통해서 들어가는 비용 이런 걸 감안해서 서로 조금씩 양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재물손괴죄는 여러분들 뭐 실무적으로 흔합니다. 흔한데 또 변호사를 선임할 만한 사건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이런 건 좀 판단을 해보셔야 되고, 오늘 제가 설명했던 판례들은 한번 상식으로 기억을 해두시면 재미가 있을 거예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